안녕하세요 첼시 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첼시 대 사우스햄튼, 사우스햄튼 대 첼시의 프리미어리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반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우스햄튼이 먼저 선취골을 넣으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전부 거의 안 되는 경기고요. 사우스햄튼이 뭘 잘 준비해왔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첼시가 준비해온 걸 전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음, 뭐 그 비단 그렇게 흘러가는 건 아니지만 약팀하고 하는 게 홈 경기가 많고 강팀하고 하는 게 원정 경기가 많은데, 오히려 원정 강팀하고 하면은 그쪽 경기력이 나쁘고 홈 약팀하고 하면 홈 경기력이 좋아야 되는데 첼시는 지금 그거에 반대적인 그런 입장입니다. 쉽게 말하면 어, 쉽게 선취골을 내줬을 때 성 상대가 내려앉았을 때 첼시가 뭘 못 해낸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크로스가 제대로 양질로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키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선수가 없다라는 거, 시원시원하게 중거리를 때려줄 수 있는 선수가 없다라는 게 지금 첼시의 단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로테이션 자원으로 나온 오도이 그리고 에메르송의 경기력이 거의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고, 오도이는 공격 타이밍이란 타이밍은 다 끊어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도이가 뺏기고 토모리가 실책이 있긴 했지만 어, 선제골을 들어갈 때 어쨌건 그 오도이의 그 공 탈취되면서 사우스햄튼의 공이 탈취되면서 선제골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도이의 지금 경기력은 정말 최악의 수준입니다. 아, 좀 나쁘게 말할 수 있지만 아, 정말 최악의 수준입니다. 오도이가 큰 부상을 입을 뻔한, 뇌진탕을 입을 뻔한 것 때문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기도 했지만 아, 오도이는 지금 심각한 수준입니다. 어, 쉽게 말하면 교체 자원 그리고 로테이션 자원으로서도 첼시에서 기능을 할 수 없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오도이 경기력은 올라오지도 않아요. 지금 부상 이후로 그 전에 좀 유망주로서 통통 튀었던 폼 정도면 음, 준주전급, 음, 풀리식이나 윌리안 뭐 이런 사람들의 휴식을 줄 수 있을 정도인데, 저는 오히려 어떻게 페드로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페드로는 그래도 경기력은 나쁠지라도 베테랑으로서 좀 휘어잡는 게 있지 않을까 하는데, 오도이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지까지 안 보이는 선수 표정에서 의지도 그렇게 크게 보이지가 않아서 타미는 연신 화를 내고 있거든요. 뭐 타이밍이 좀 잘못 들어오던가 크로스가 잘못 들어오면 연신 화를 내고 있는데, 오도이는 지금 의지도 그렇게 딱히 보이지 않아서 아, 이 선수가 너무 자신감도 떨어져 있고 폼도 떨어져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게다가 램파드 감독이 뭐 지난 경기에 이제 토트넘전에서 쓰리백이 잘 됐기 때문에 쓰리백을 들고 나오는 것까지는 뭐 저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다만 사우스햄튼이 내려앉으면 쓰리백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사우스햄튼에게 먹힐까? 그런 생각도 들고, 후반전에 들어가서는 오히려 전술을 좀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풀리식이 뭐 사우스 아스날전이 납두고 있다고는 하지만 오늘 경기 전반 사십, 아, 후반 사십오 분 정도 뛰고 아스날전 못 뛰지 않을 거거든요. 그리고 풀리식이 그 전 경기도 쉬었기 때문에 음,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저는 맨유하고 지금 우리가 같은 궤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가 좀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으로 맞대응을 하면 잘하고 상대가 라인을 내리고 우리에게 수비적으로 나오면 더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거거든요. 맨유 같은 경우에도 뭐 맨시티를 잡고 리버풀과 무승부를 하고 첼시를 잡고 뭐 이런 성과를 보여주면서도 이십 위인 왓포드한테 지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물론 맨유만큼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저희도 약간 비슷한 고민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전반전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 분이 넘어서야 유효 슈팅이 하나 나올 정도로 정말 보는 내내 약간 지루했고, 어, 답답했고 뭐 골도 시종일관 밀리다 골을 먹힌 거는 아니기 때문에 불안한 것까지는 없지만 이 첼시가 요번에 패배했던 본머스, 에버튼 딱 이런 패턴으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아, 지금 분위기는 좀 안 좋다. 아, 그리고 빠르게 선취골을 넣어서 빠르게 역전을 가야만, 음, 홈에서 좋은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후반전 보시겠습니다. 뭐 사실 후반전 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 이 대 영 돼서 그냥 바로 녹화를 들어왔는데요. 보나 마나일 것 같습니다. 뭐 첼시가 이렇게 해서 역전했던 적도 없거니와 이 대 영을 지금 뭐 칠십 몇 분에 뒤집는다는 거에, 지금 그리고 레드먼드나 이런 선수들 하는 거 보면 뭐 사실상 첼시가 이긴다는 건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졌다라는 생각을 들고 그냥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을 어떻게 이겼을까? 그리고 토트넘을 이긴 의미가 무엇일까? 우리가 약팀에게 이렇게 잘 잡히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 사우스햄튼이 자꾸 잘 준비해왔다, 잘 준비해왔다 이런 세-, 이야기가 있는데 아니에요. 사우스햄튼은 그렇게 잘 준비해오지 않습니다. 레드먼드 사 개월 만에 골 넣었습니다. 오바페이, 오마페이 열아홉 살의 아주 어린 선수예요. 데뷔골을 넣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무리 잘 준비해와도 뭐 아니 어느 팀이 준비를 안 해오죠? 어느 팀이 준비를 안 해오죠? 그냥 경기에 가니까 아, 으쌰으쌰해서 해보자, 그런 팀 없어요. 지구상에 그런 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 잘 준비해와요. 근데 그걸 이기는 팀이 강팀인 거고 그걸 잡는 팀이 순위권을 올리는 팀입니다. 순위권을 올리는 팀들은 아무리 상대가 잘 준비해와도 그걸 잘 풀어서 이겨요. 그러니까 전반 후반이 있는 거고, 우리는 그걸 졌고 그냥 우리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유를 자꾸 상대한테 찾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잘한 경기도 상대한테 이유를 분석하고 패잉도 상대한테 분석하는 게 맞지만 패배 요인을 상대한테 찾으면 안 됩니다. 승리 요인도 나한테 있듯이 패배 요인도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못한 겁니다.
음, 오도이가 나가고 마운트가 들어왔을 때 타미의 공격력이 좀 살아나고 전반적으로 좀 살아났지만 여지, 여전히 수비 뒷공간이 불안한 거, 포백으로 전환했을 때 수비 뒷공간이 불안한 거, 내려앉았다 팡 하고 튀어 올라가는 어, 역습 전술에는 전혀 대응이 안 된다라는 거. 뭐 그냥 오늘 약점은 그간의 포백에서 보여줬던 약점이 다 드러난 겁니다. 어, 토트넘전에 쓰리백일 때 잘 됐던 게 이번에 안 드러났고 포백으로 전환하니까 약점이 드러나는 거죠. 그냥 그대로. 램파드 감독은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역량의 부족인 것 같아요. 선수들의 역량 부족. 특히 오도이 같은 경우에는 걷더라고요. 몇몇 경기를 보면 그냥 뭐 경기를 포기한 건지 아니면 뭐 본인이 이제 잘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의기소, 의기소침해하는 건지 몰라도 걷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윌리안이 뛰는데. 물론 저는 나이가 많다 그래서 나이가 적다 그래서 뭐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지고 있잖아요, 팀이. 일 대 영이든 이 대 영이든 삼 대 영이든 지고 있는데 걷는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전방 압박을 많이 가져가줘야 되는 램파드 축구에서 걷는다? 그러니까 육십 분에 교체가 되죠. 어, 전체적으로 할 말이 거의 없는 그런 경기입니다. 뭐 그냥 사우스햄튼이 이겼다, 이게 다고, 어, 사실 이기기도 어려웠던 경기예요. 뭐 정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줘도 십이 대 십일은 못 이깁니다. 어, 시, 심판이, 어, 그냥 잘 봤어요. 심판을. 뭐 첼시 쪽 한쪽에 올바르게 잘 봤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냥 그렇게만 표현하겠습니다. 뭐 공정해야 될 심판이 그냥 한쪽에 잘 봐줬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첼시가 아닐 뿐인 거죠. 저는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마운트가 그렇게 둘러싸여가지고 밀리고 잡아당기고 발 차이고, 그래도 뭐 아니라는데 어떡합니까? 심판이 아니라는데, 반칙이 아니라는데, 뭐 반칙이 아닌가 보죠. 제가 영국 그 축구 룰을 어, 건 십 년을 봤는데 잘 모르고 있나 봅니다. 그냥 그건 영국에선 반칙이 아닌가 봐요. 그러다가도 귀신같이 칸테가 잠깐 끌어당기기만 해도 반칙. 똑같은 장면이 방금 전에 있었는데 그건 반칙이 아니고. 아, 그런가 봅니다. 영국은 룰이 그런가 봐요. 제가 룰을 잘 몰랐습니다. 영국 룰을. 어, 전체적으로 뭐 참 안 될 일이 되는 게 없구나라는 생각? 심판은 심판대로, 경기력은 경기력대로, 선수는 선수대로 뭐 하나 잘 되는 게 없었습니다. 많은 중요한 경기였잖아요. 아스날 원정 가서 이긴다는 보장이 있을까요? 아스날이 뭐 요즘 되게 최악의 부진을 하고 있고 오늘 경기에서도 잘 풀리지 않았다고 하는데, 아니 그래도 우리가 간다, 가서 승리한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사우스햄튼 잡고, 사우스햄튼 분위기 안 좋잖아요. 사우스햄튼 잡고 아스날 잡으면 알아서 격차가 멀어지고, 지금 육 점 차였는데 토트넘하고는 더 벌리면 좋은 거잖아요. 왜 좁혀지죠? 아니 챔스권을 수성을 하려고 해도 십이월은 나고 나서 수성을 이렇게, 그러니까 오 위에서 사 위를 잡으러 가는 거랑 사 위에서 수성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충분히 지금, 그러니까 제가 뭐 맨시티나 리버풀을 잡아라, 어? 뮌헨을 잡아라, 뭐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충분히 전력적으로 능력이 있고 램파드 감독이 많은 변화를 줬는데, 아, 이건 정말 답답하네요. 제가 뭐 어떻게 말씀드릴 게 없어서 오늘 경기를 뭐 누가 좋았다, 누가 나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뭐 사, 사우스햄튼의 투지가 좋았다? 그럼 더 잘못된 거 아닌가요? 우린 홈인데? 홈에서 연패를 하게 생겼는데 투지를 부려야 하면 우리가 부려야지 왜. 저는 홈에서 지는 게 정말 억울하거든요. 물론 원정 가서 지는 게 억울하기도 하지만 원정은 그런 생각 하잖아요. 아, 그들의 홈이고, 제가 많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들의 홈이고 우리가 열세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의 홈이면 우리가 여-, 우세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유리한 입장이라고요. 어느 팀을 맞이해도 우리 홈에서 한다 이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홈에서 자꾸 져버리면 정말 첼시 팬들이 뭐 반응을 봐서 알지만 토트넘전 이후로 되게 많이 고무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아, 이렇게 depth가 형편없었나 우리가? 몇몇 선수들, 잘했던 선수들 몇몇만 딱 빠지면 이 정도였나? 막 이런 막 억울함? 이런 좀 아, 슬픔? 참담함? 뭐 이런 게 듭니다. 어, 오죽하면 제가 아직 칠십 분, 이십 분이나 경기가 남았는데도 녹화를 하겠습니까? 팬으로서 이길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를 느낄 때 되게 암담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만약에 제가 뭐 이렇게 열변을 토했는데 혹시 기분 나쁘게 들으셨거나, 어, 안 그래도 기분 나쁜데 너까지 왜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음, 되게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해버리니까 되게 씁쓸하고 되게 화가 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화가 많이 나요. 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전력이었고 이겨야 했고, 뭐 체력적인 부담? 박싱데이에 체력적인 부담을 안 느끼는 클럽도 있나요? 스쿼드는 우리가 더 좋은데? 어, 좀 너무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상대가 더 뭐 역동적으로 분위기를 탄다 그러죠. 분위기를 탈 수 있게끔 만들어준 건 우리 잘못입니다. 심판의 판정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어, 심판의 판정도 옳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 쪽 반칙 불어주는 데는 되게 관대하고 저쪽 반칙은 칼같이 불고 옐로카드 다 꺼내고, 어, 거칠기는 오히려 사우스햄튼이 더 거칠었거든요. 그래서 심판 판정마저도 좋지 않은 모든 게 꼬여버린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음, 저는 다음 경기로 돌아오든 아니면 첼시 탐구 영역이나 이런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